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넨도로이드 언박싱이 아니고요. 다양한 넨도로이드 표정 부품이 들어있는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마블과 DC 넨도를 수집하는 제가 이 제품만 가지고 오진 않았겠죠? 이렇게 아쿠아맨과 할리퀸도 같이 구입을 했습니다. 어? 구입이라고요? 여기서 빠르게 이번에도 역시 매니아 하우스라는 피규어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10월 31일까지 매니아 하우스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다양한 이벤트도 있고 할인 이벤트도 있거든요. 이 앞에 있는 제품들 할인할 때 구매를 했습니다. 한 번씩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들 있는데 또 구매를 했다고요? 네, 맞아요. 나중에 사고픈 게 있어가지고 기회가 있을 때 제가 생각해둔 개수만큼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좋은 가격에 기회가 돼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할리퀸, 할리퀸, 할리퀸. 자, 이 친구 잠시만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와, 3개요? 물론 3개 이상을 구입한 친구도 있는데 이 할리퀸들은 약간 다릅니다. 뒤에 있는 아쿠아맨을 잠깐 빼고요. 이렇게 세 친구. 제가 매니아 하우스에서 두 번 이벤트를 참여했어요. 영상도 만들어서 올렸고요. 그때 이벤트 참여해서 감사하게도 받은 상금으로 <laughs> 요 할리퀸들을 구매를 해놨습니다. 1차 첫 번째 때 받은 상금으로 요 두 할리퀸을 구매를 해놨고요. 두 번째 때 받은 상금으로 이번에 이 할리퀸을 구매했습니다. 이 할리퀸 3개 어디에 쓸 거냐면요. 나중에 제가 생각해둔 시점에 이벤트를 할 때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려고 구매를 해놓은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은 제가 잘 보관하고 있다가 제가 생각해둔 그때가 되면은 그때 다시 또 선보이겠습니다. 이렇게 두 친구를 빼고요. 그러면은 다시 오늘의 주인공, 요 다양한 표정이 있는 거, 이 표정들을 여기 있는 아쿠아맨과 할리퀸한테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아쿠아맨과 할리퀸은요, 다른 마블과 DC 넨도들보다 피부톤이 어둡고 밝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구입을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얼굴 표정들 얘네들한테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아, 얘네들 새 거잖아요. 먼저 사놨던 아쿠아맨과 할리퀸 꺼내서 그 친구들한테 껴보겠습니다. 박스부터 보시겠습니다. 이 9가지 표정, 어떤 표정이 있는지 나와 있고요. 여기도 있네요. 그리고 모델 친구들이 몇 가지를 장착하고 있어요. 측면에도 이 친구들 표정 이렇게 있고요. 좋아요. 빠르게 박스를 열어보겠어요. 큰 박스를 열면 이렇게 작은 박스 9개가 있습니다. 요 안에는 이렇게 9가지 표정이 들어있겠죠. 요 표정들 다 꺼내가지고 다시 또 찾아오겠습니다. 작은 박스를 열면 이렇게 안전 포장된 얼굴 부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얼굴 부품에는 목관절 부품이 들어있고요. 추가로 하나 더 들어있네요. 요런 게 9가지가 들어있겠죠. 마저 열어보고 오겠습니다.
9가지 얼굴 표정을 모두 꺼내봤습니다. 요 얼굴 표정들한테는 요렇게 목관절 세트 부품들이 하나씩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짠, 요 얼굴 위쪽에는 이렇게 넨도로이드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 얼굴 표정 웬만한 넨도들한테는 다 맞습니다. 정말 특이하게 생긴 얼굴 구성이 아니고서는 전부 맞으니까요. 특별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지만 혹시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넨도의 얼굴, 요 얼굴 요렇게 여기 얼굴 뒤 봅시다. 요 뒤에 있죠. 요 뒤에 부분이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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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거 열어야 되겠다. <laughs> 자, 요렇게 얼굴을 뺐을 때 빠져라. 자, 요 뒷부분 요 모양이 맞는 건지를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표정들 아쿠아맨과 할리퀸한테 빠르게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넨도로이드 모어로 나온 다양한 얼굴 표정이 들어있는 이 친구들 아쿠아맨과 할리퀸한테 장착을 해봤는데요. 정말 잘 어울립니다. 너무 귀여워요. 제가 뭐 항상 귀엽다고는 하지만 정말 귀엽습니다. 이 표정들 보세요. 그리고 또 하나, 피부톤하고 상관없이 잘 어울리고요. 이 원래 들어있는 얼굴 부품이 아니면은 장착할 때 뻑뻑해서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정말 잘 들어갑니다. 넣고 빼기가 쉬워요. 물론 뭐 다른 넨도는 아닐 수도 있지만 일단 이 두 친구한테는 정말 잘 들어가거든요. 마음에 듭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나중에 꼭 꺼내가지고 또 이 친구들 다른 넨도한테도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